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아주아이비투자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이, 어, 오늘 그래도 지금 엄청나게 급등을 했죠. 어, 급등을 하고 지금 차트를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이천구백팔십 원대 라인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플러스 십칠 퍼센트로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 자, 현재 지금 이 종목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윗꼬리에, 어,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초입에 들어갔다가 지금 수익 중인 분도 계실 겁니다. 자, 근데 일단 위든 아래든 일단 이 아주아이비투자가 어떤 이유 때문에 올랐고, 어, 그리고 지금 현재 만들어지는 이런 추세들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가, 어, 가장 좀 중요하고 궁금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어서, 첫 번째로는 이 재료적인 측면과 그리고 이 차트적인 측면, 그리고 이후에 우리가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섹터, 자, 이 세 가지 순서대로 해가지고 오늘 차례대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요, 제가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입니다. 첫 번째로, 어, 우리가 이 차트를 보는 방법, 어떻게 하면은 내가 이 종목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를 볼 수 있는 방법, 제가 물론 영상에서 오늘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영상을 봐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전달드리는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만 확인을 한다 하더라도 스스로가 종목이 살았는지 죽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특별히 이 종목, 어, 차트를 보는 방법과 그리고 재료를 파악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한테 어떤 투자 방식이 맞는지에 대한 투자 성향, 투자 성향 보고서. 자, 이 세 가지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캔들헌터 영상을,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우선적으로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 혹은 이 체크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스스로가 종목을 진단할 수 있고, 어, 그리고 내가 어떤 투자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쉽게 말하면 주식계의 엠비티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니까 어떤 성향인지를 확인하셔가지고, 어, 조금 안정적으로 매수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숫자 삼 번이나, 어, 체크라는 단어를 적어서 전송만 해주시면은 주식계 엠비티아이 표를, 어, 제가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받아보시고 우선, 어, 제가 말씀드린 영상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지금 뭐 아주아이비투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죠? 바로 야놀자 아이피오 관련 수혜주입니다. 야놀자 아이피오. 자, 이거는 뭐냐면 결국에는 이 야놀자가 미국의 나스닥 상장을 한다라고 해요.
과거부터 계속적으로 부각을 받던 이슈이긴 하지만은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새로운 신규 테마를 원하는 분위기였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아주아이비투자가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관련된 투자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그레디언트라는 종목이 있고요. 과거 인터파크 어, 사명이 바뀌어가지고 그레디언트인데 오늘 이 종목이 상한가를 굳혀주면서 이등주 역할을 하고 있던 아이비, 어, 아주아이비투자가 지금 현재 이등주로서 상승으로서 마감이 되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이렇게 윗꼬리가 달렸다라는 점인데요. 이 윗꼬리가 달린 이유는 우선적으로 차트상의 어, 수급 현태 상황은 좋습니다. 과거에 물려있는 물량대들을 어, 어느 정도 흡수를 하고 중장기 이평선대를 이렇게 어, 위에 올라온 상태로서 주가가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추세가 바뀔 가능성이 조금 많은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왜 제가 조금 불안해하느냐? 대장주 역할을 했던 이 그레디언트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여기 점선으로 표시된 구간들 보이시죠? 자, 이 구간들이 중장기 이평선대입니다. 자, 여기가 즉 과거 어, 보유자, 그리고 평균 단가가 높은 보유자, 평균 단가가 높은. 자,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자리에서 상한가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자리를 뛰어넘고 그레디언트가 사, 어, 출발을 해줘야지 아주아이비투자도 그 뒤를 이어가지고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워낙에 하도가 되고 있는 종목들이 많았죠. 신규 상장주도 상승이 나왔고 그 밖에 반도체 테마, 정치 테마, 워낙에 지금 수급이 분산될 여지가 많습니다. 분산될 여지가. 자, 이렇게 분산될 여지가 많은 시점에서 하필 저항대가 있는 자리에 상한가를 앉혀놓고 주가가 마감이 되었다. 뭐가요? 바로 이 야놀자 아이피오 관련 대장주가. 자, 대장주가 결국에는 눌러준다라는 말은 이 등주하고 삼 등주도 같이 꺾일 우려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한 심리가 반영이 되면서 아주아이비투자가 오늘 상승을 계속적으로 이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마감이 되었다라는 거죠. 다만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사실들은요. 지금 현재 이 아주아이비투자가 차트상으로는 그레디언트보다 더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갑자기 이 종목이 대장주가 될 수도 있어요. 대장주 변경. 왜? 수급이 계속적으로 움직여주고 있다가 어, 이 그레디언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수급을 소화시키고 가야 될 것 같다라는 불안감이 쌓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대장주가 교체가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이랑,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어, 일단은 내일 그레디언트가 시가를 얼마만큼 형성을 하고 거래량이 실리는지에 따라서 큰 돌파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따라서 이 대장주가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후속주가 당연히 따라가겠죠. 바로 따라갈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바로 아주아이비투자가 후속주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봉 차트상의 흐름으로 본다 했었을 때 지금 형성되어져 있는 이 분봉 차트상 거래가 많이 실려있는 언덕을 보시면 돼요. 자, 거래가 많이 실려있는 언덕이라는 거는 그만큼 이 투자의 심리가 집중이 되는 곳입니다. 투자의 심리가 집중이 되는 곳. 누군가는 팔려고 했을 것이고요. 자, 누군가는 팔려고 했을 것이고 누군가는 살려고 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심리가 격돌이 되는데 이 격돌이 되는 시점에 거래량이 많이 발생했다는 말 자체가 손이 바뀌는 자리라는 거죠. 손이 바뀌는 자리. 자, 우리는 이렇게 손이 바뀌는 자리를 체크를 하셔가지고 강하게 물량을 흡수해준 사람들의 시가와 고가 그리고 이 저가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알아볼 자리들은 대응을 해야 될 구간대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거래가 많이 실린 자리들의 어, 종가 저가를 연결을 하고 이렇게 지지 저항을 체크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사실상 현재 아주아이비투자가 그려내고 있는 차트는 바로 이천칠백오십 원대 위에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저항대 라인이 이천팔백 원을 뚫고 올라와줘야지 새로운 추세의 변곡이 그려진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당연히 이 이천팔백 원대를 뚫어주는지 안 뚫어주는지에 따라서 이 주가의 추세가 바뀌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인지를 하셔야 되겠고요. 이런 부분들이 같이 움직여주는 이 그라디언트라든지 시장의 분위기를 같이 고려를 해서 어, 지수가 조금 살아나는 움직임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동종 섹터들이 강세 흐름을 보여주는 시점일 때 이렇게 의미 있는 저항대를 뚫어준다. 자, 그렇게 될 경우에 상승 추세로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무작정 주가가 올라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뚫어줄 때 앞전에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을 동반시키면서 상승이 나와줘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동종 테마인 이 그라디언트, 이 종목도 꺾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같이 상승을 해줘야 되는 시장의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야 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포인트들은요. 우리는 결국엔 주식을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한테 맞는 투자 방법을 택하셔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 이 아주IB투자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하면 일반 직장인분들이 따라붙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종목이에요. 왜냐하면 급하게 반응을 하기도 했고 실제로 이 재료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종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반응하고 재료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전업 투자의 영역이고요. 직장인들이 할 수 있는 매매는 이렇게 전업 투자들이 싸우고 나가고 나면은 결국에는 고점에서 한번 정체되는 구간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상승 흐름을 이어가다가 이렇게 장대 양봉, 거래량도 계속 실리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어느 시점에 가가지고 갑작스럽게 음봉이 발생을 해요. 근데 음봉이 발생했는데 이때 거래량이 작고 지속적인 음봉이 나와서 이렇게 주가가 계속 밀리다가 이평선하고 맞물리는 이런 자리, 자, 그렇게 쉽게 생각하시면은 이평선이라고 한다는 거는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과 맞물리는 자리와 이렇게 거래 없이 빠져주는 자리가 맞물리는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은 보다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다? 바로 직장인 눌림매매입니다. 눌림매매.
자, 이 눌림매매라는 것은요, 결국에는 강한 섹터와 강한 종목이 일단 시장에서 노출이 된다라고 하면은 재료가 유효하다라는 전제 하에서 충분히 접근해 볼 수 있는 투자 방식이고 가장 직장인분들이 안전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매매라는 겁니다. 자, 이 눌림매매에 대해서 혹시나라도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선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어떻게 보면 숫자 삼 번, 자, 숫자 삼 번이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 눌림매매에 대한 조건식과 눌림매매에 대한 방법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정리된 내용들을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혹시나 시간 관계상 이 숫자 삼 번을 못 남기신 분들, 혹은 내가 조금은 더 알아보고 공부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바로 그 눌림매매가 뭔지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한번 지금 바로 이어 설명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눌림매매. 어, 눌림매매의 원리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눌림매매란 어, 어떤 자리를 의미하는 것인가? 자, 아무래도 이제 뭐 급등주 눌림, 그리고 추세 변곡 눌림, 여러 가지 이 눌림매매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제가 말씀하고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눌림매매는요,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를 체크하는 것이 확률을 높일 수가 있다. 자, 핵심적으로는 일단 이 돈이 나가지 않는 자리를 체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 거고요. 그리고 눌림매매는 자, 어떠한 원리로, 자, 결국에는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진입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원리를 알고 있어야지 우리가 조금은 더 불안정한 감정을 통제할 수가 있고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원리로 상승이 나오는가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런 부분들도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시장 참여자의 영향으로 어, 상승이 나온다. 일단 간략하게 제가 핵심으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돈이 나가지 않는 자리라는 것은 어떤 걸 의미를 하냐면요. 자, 어떤 특정 종목이 호재성 이슈, 자, 호재성 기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차트가 이렇게 상승과 하락과 상승과 하락을 이어가다가 어쨌든 뭐 수렴한 상태에서 급등이 나오거나 패턴을 이어가다가 갑작스럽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자, 여기에서는 대량 거래라는 게 따라 붙습니다. 자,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급등이 나옵니다. 자, 급등이 나왔다라는 말 자체가 어쨌든 신규 매수자들, 그러니까 상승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매수 심리가 과열됐었을 때 나오는 구간이고요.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당연히 조정이 발생이 돼요. 조정. 자, 이게 조정인지 하락인지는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뭐다? 바로 거래 대금과 뭐 같은 말입니다. 거래량입니다. 자, 호재성 기사를 가지고 상승을 하다 보면요, 어느 순간 멈추는 구간이 발생을 해요. 자, 사람마다 당연히 수익을 만들어내고자 하는 욕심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자, 이쯤 돼서는 나는 충분히 수익에 만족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심리로 인해서 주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즉 조정이 나오는 거죠. 자, 이때 하락인지 아니면은 조정인지를 체크하는 방법은, 거래량이 만약에 많다. 자, 거래량이 높다. 자, 그러면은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로 거래량이 낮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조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왜 그렇냐? 자, 거래량이 당연히 많이 들어와 가지고 급등을 했다라는 말 자체가 수익권인 구간의 물량을 현재 어, 이 종목은 지금 잠재적으로 물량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 되겠죠. 자, 근데 거래량이 나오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렇게 많이. 그 말은 뭐다? 수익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심리와 매수세가 팔고자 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기고 있는 와중에 조금씩 조금씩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이 없는 조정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상승은 나왔다. 이 상승하는 데 있어 가지고의 거래량은 정말 많은데, 자, 거래량은 어떻게 보면은 뭐 정말 높은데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하락을 할 때, 자, 이렇게 하락을 할 때 당시에 거래량은 현저히 작다라고 하면은, 자, 당연히 이 들어온 물량만큼의 돈이 빠져나가지가 않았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상승의 탄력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눌림자리가 형성이 되었어요. 그럼 눌림자리가 형성된 건 알겠는데 어떠, 어떻게 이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느냐. 단순히 눌렸기 때문에 올라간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기에는 엄청난 어, 나름대로의 심리가 들어갑니다. 자, 왜냐? 자, 어떤 호재성 기사가 나왔는데 갑자기 갭 오 퍼센트 상승 출발해, 십 퍼센트 상승 출발해. 자, 이러면은 어, 투자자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은 더 보수적이고 조심스러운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매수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이 이미 올라갈 대로 올라가 버리고 조정이 나올 때, 야, 이 정도 재료면은 충분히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재료다라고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이, 그러니까는 급등주를 쫓아가진 못하지만은 급등주가 한번 기회를 주면은 나는 사보겠다 하는 이런 첫 번째, 어, 첫 진입을 하지 못한, 첫 진입을 못한 매수자들이 오히려 눌러주는 자리에서 한 번 더 접근을 하게 된다. 이게 첫 번째 성격을 가진 사람이고요. 자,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바로 어, 뉴스 체크하기보다 뉴스보다 차트가 더 빠르다. 차티스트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는 지표 매매를 하시는 분들.
뭐 이평선, 이, 이평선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일 이동평균선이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어, 생명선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자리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지지받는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것을 공식화시키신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사람들을 보고 우리 뭐라고 합니까? 바로 차티스트라고 얘기를 하죠. 자, 이런 분들 처음에 따라붙기에는 부담스러워. 따라붙기 부담스러워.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기술적 반등이 눌러졌었을 때 이십일 이평선이 닿고 캔들이 뭐 아랫꼬리가 달린 종가로 마감이 된다. 자, 이런 자리일 때는 매수의 심리가 강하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다라는 차티스트. 자, 이러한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시장 참여자들로 인해 가지고 눌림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현상을 보고 우리는 기술적 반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자리를 찾아 나서는 사람들을 보고 눌림 매매꾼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상대적으로 보수적이고 안정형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 이런 눌림 매매를 많이 하게 되는데, 여기서의 중요한 핵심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처음 눌렀을 때 접근을 한다입니다. 왜냐? 처음으로 눌렀을 때가 가장 신선한 자리입니다. 신선한 자리. 놓쳐서 못 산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자리인가 동시에 처음으로 닿는 자리가 신선한 구간이기 때문에 확률은 첫 눌림이 확률이 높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눌림 매매에 대한 원리를 제가 이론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는 차트를 보면서 실제 사례 예시를 들면서 한번 제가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최근에 어, 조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과 부합하는 자리의 종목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국제약품입니다. 국제약품. 자, 과거에 뭐 미세먼지, 마스크 관련 수혜주로도 엮이기도 했었고, 과거 코로나 관련 수혜주로서도 부각을 받은 종목입니다. 자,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한 큰 대금과 장대 양봉이 뽑히고 난 이후, 자, 이때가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찐, 찐돌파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찐돌파 구간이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자, 거래량이 급감을 하죠. 자, 거래량이 급감을 하다가, 자, 이 캔들로서 봤었을 때 아래에서 받쳐주는 흐름이 나오고 이십일 이평선을 지지하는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사례. 자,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K옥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핫한 증권형 토큰 이슈로서 이 에스티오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저점을 형성을 하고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가는 도중에 아직까지는 그렇다 할 거래량이 없었습니다. 자, 근데 최근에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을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뚫어줌과 동시에 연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고요. 연속적인 상승이 멈추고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급속도로 줄어드는 조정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십일 이평선 이 부근에 왔었을 때 어, 지지받자 말자 기술적 반등 바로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고요. 자, 이러한 원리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시장에서 앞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섹터와 종목들을 분류해서 접근을 한다면은 정말 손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제넥신이라는 종목도 어, 당연히 뭐 바이오 섹터 중에 한 종목이긴 한데 최근에 어, 이슈가 있었죠. 자, 저점 형성하고 거래량이 별로 없다가 가까운 저항대 라인대를 이렇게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고점을 돌파하고 뚫어줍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연속적인 상승 흐름으로서 이어지지 않고 거래량이 없는 이런 조정 구간이 발생을 하죠. 자, 거래량이 없이 음봉으로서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특정적인 의미 있는 지지저항 라인 구간대, 자, 이 구간에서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새로운 고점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도 지금 계속적으로 거래량은 줄고 의미 있는 이십일 이평선 부근에 왔기 때문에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은 유효할 수 있으나 저는 어디까지나 첫 번째 눌리는 자리가 가장 신선한 자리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눌림 같은 경우에는 처음 눌러주는 자리에서 접근을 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자, 그리고 이 에스지글로벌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반등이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비슷한 원리로 움직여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도 관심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대량 거래 발생하고 난 이후에 의미 있는 이 저항대 라인을 돌파를 시도를 하고요. 지금 거래량을 줄이면서 자연스럽게 잠재적인 호재 이슈가 있음을 암시하고 그리고 기술적 분석에 의한 차티스트들 매수를 이끌어낼 수 있는 캔들 모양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충분히 처음 진입하지 못했었던 사람들이 여기에 돈이 들어온 흔적들을 체크를 해가지고 어, 이쯤 되면은 한번 충분히 접근해 볼 필요, 가치가 있을 것이다. 자, 이러한 심리들이 모여가지고 뭐를 만든다? 바로 기술적 반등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아요. 간단하게는 돌파, 그리고 눌림. 자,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올바른 돌파 그리고 올바른 눌림에 대한 개념 없이 무작정 올라가면 사고 무작정 내리면 사기 때문에 손실이 난다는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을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이 중요한지에 대한 핵심적인 포인트들을 제가 분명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내용이 뭐다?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를 체크를 한다. 그리고 당연히 확실한 돌파가 나온 자리에 접근을 해야 된다. 그리고 눌림 매매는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진 어, 그러니까 차티스트들과 처음 진입하지 못한 시장 참여자들에 의해서 돌파가 나오는 거고, 아, 눌리, 눌림에서, 눌림에서 상승이 나오는 것이고, 그 핵심은 바로 첫 번째 눌림에서 나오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가 눌림 매매의 핵심적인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발굴하나요? 자, 제일 좋은 방법은 하나부터 열까지 손수 종목들을 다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이 급등이 나온 종목들, 전부 다 분류를 해가지고 이 눌러줄 때까지 기다렸다가 체크를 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자, 물론 이렇게 하는 방법은 정말 아날로그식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은 어쨌든 트렌드가 바뀌고 있습니다. 최대한 효율적으로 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서야겠죠. 자, 그게 뭐다? 바로 이 조건식을 활용하는 겁니다. 자, 저는 무턱대고 아무 조건식을 가져와가지고 올라갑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죠. 왜냐? 저는 명확한 근거와 원리들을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 원리와 부합되는 자, 어, 차트를 어, 표, 포착할 수 있는 이런 조건식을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처음에 어, 추세가 바뀔 수 있는 대량 거래가 발생한 어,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오고 돈이 나가지 않은 자리에서 지지받는 구간, 자, 이런 구간에 종목이 뜰 수 있도록 설정을 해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뜰 수 있도록 제가 설정을 해뒀기 때문에 내가 어, 돌파 매매보다는 조금 이렇게 안정적으로 어, 물려도 그렇게 큰 손실이 나지 않은 자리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조건식 한 개 정도만 충분히 잘 활용한다 하더라도 엄청 시간적으로 시간적 효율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종목 하나부터 열까지 살펴보고 그 자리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매매 하지 마시고요. 방금 제가 설명드린 포인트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조건식을 활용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종목을 체크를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자리에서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보다 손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지금 이 영상 조금 긴 시간이었지만 끝까지 집중을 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특별히 이 조건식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기 위아래 보이시는 번호, 자, 여기가 저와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제 연락처입니다. 자, 이 번호로요, 눌림, 자, 꼭 눌림이라고 남겨주셔야 됩니다. 왜냐? 돌파도 있고 눌림도 있어요. 자, 집중하시고 영상 시청하신 분들 알겠지만은 나의 성향과 맞는 매매를 하셔야지 수익이 납니다. 나는 조금 안정형 투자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눌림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장중에 그리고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포착될 수 있는 조건식에 대해서 바로 어, 조건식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바로 눌림이라고만 어, 번호에 남겨서 전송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